네, 안녕하십니까. TV 티사TV 아키라 기사들의 첫 번째 경기 테란대 프로토스의 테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상대방 초보방을 만들었는데 전적이 좋아. 전적이 엄청 좋아. 그래서 경기했어요. 초보방인데 경기 진행한 겁니다. 상대방 되게 잘하는 분인데 초보방을 만들었어. 이 얘기는 나는 초보가 아닌데 초보를 때려잡겠다, 양학을 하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혼내줘야 됩니다. 혼내줘야 돼요. 혼내줘야 됩니다. 혼내줘야 돼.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형 유진아 안녕 한번 해주세요. 여자친구랑 같이 보고 있습니다. 이러시네요. 다른 남자한테 인사해달라고 하는 게 취미입니까? 그건 아니지 않아? 뭐야? 방금 이거 보셨습니까? 이거 미네랄 안 해석했는데? 네. 저는 재영아 안녕 할래요. 재영아 안녕? 예. 저는 뭐 여성분한테 관심 없습니다. 예. 여자친구분을 위해서 하는 거면은 뭐 그런 거 말고 뭐 probe 한 마리를 죽여주세요 이런 걸 하세요 차라리. 무슨 뭐 남자한테 이름을 불러서 안녕 해달라고 하는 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도대체 뭐야? 어? 왜 여자친구랑 같이 보고 있는데 내가 안녕을 해줘야 돼? 왜 내가? 생방이라고 하니까 안 믿어서요? 뭔 소리야? 채팅창을 읽고 있는데 누가 봐도. 아, 1달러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사례 위치, 사례 빌드, 사례 여러가지 확인해주면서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보가 아니라는 거 전적을 보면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상대방의 그런 움직임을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진짜 어그로 진짜 미치겠다. 어그로 죽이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아이씨, 무시하자, 무시하자. 자, 경기 시작됐고요. 자, SCV 정찰하러 왔네요. 무서워. 제가 경기에 집중할 거야 나는. SCV 정찰 왔고요. 제 게이트웨이를 때리네요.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자, 이러면은 정찰, 일단 정찰 들어가면 상대방의 빌드도 봐야 되는데 아이고 막 서치해요. 기분이 언짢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면서 상대방의 SCV를 쳐다봅니다. 안녕 고파른 아저씨. 자, 그러면서 dragoon 뽑아내면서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 채팅창이 안 올라오는 것도 싫은데 올라오는 것도 짜증나 죽겠네. 그죠? <laughs> 그냥 저 혼자 떠들게요. 여러분들 채팅 치지 마 그냥. 자, 일단 쭉쭉 찍어주면서 상대방의 어허, 초보들을 상대로 BBS를 하려고 했다. 초보를 BBS로 잡아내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셨나 보네. 근데 이거는 중요한 거는 사례가 지금 들어가잖아요. 아, 들어가도 안 무서워요. 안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안 무서운 건 상대방의 이 마린들을 잡아낼 수 있는 상황과, 그리고 사정거리가 지금 거의 좀 있으면 되기 때문에 무섭지가 않죠. 사정거리가 되기 때문에 뭐 앞뒤로 dragoon 몇 개로 때려주면은 상대방의 병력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막았죠? 막았어? 막았어. 좋았어. 이티의 클래스. 사정이 됐어. 사정이 됐어. 자, 만약 SCV가 잡힌다면은 큰일 납니다, 상대방. 이거 못 지켜요. pylon을 때리고 있어. 맞으면서 들어가서 배터리 채우면 돼요. 나가는 게 낫지 않나? 안 나가요? <laughs> 안 나가요? 자, BBS는 저 같은 고수한테 하는 거 아닙니다. 기가 막히게 막아내죠. BBS쯤이야 가볍게 막는다. 빠세. 안 나가십니까? BBS도 가볍게 막았고. barrack이 들었을 거 아니야. 아이고, <laughs> 메딕 오졌고요. 이거는 와, 진짜 나를 뭘로 보는 거냐. 초보만이라고 해서 이제 뭐 상대방이 초보가 왔을 줄 알아본데 전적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초보가 올 일 없고, 그지? 자, 이거는 병력 돌렸죠? 아니네? 이거 정면 대결한다고? barrack 날아갑니다, 상대방.
저 컨트롤 잘해요. 저 진짜 잘합니다. Dragoon 컨트롤 잘해. 맨날 마인을 밟긴 하지만 잘한다고. 자, 컨트롤 좋아. <laughs> 건설력 좋아. 들어와 이씨. 자네 마린 숫자 줄어드는 게 더 아프죠. 근데 이러면서 중요한 거는 뭐 리버 테크를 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나쁘지 않고 two gate는 지어졌고 Dragoon 숫자는 많이 쌓였어요. 예. 상대방 이거를 뭐 압도하면서 저를 밀어낼 수 있는 상황이 지났다는 얘기죠. 아체제 좋았어. 자, 이렇게 돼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좋았어. BBS 맞기 정의구현 성공이다.